씨티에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제삼울산교회를 섬기는 김두삼 목사입니다. 오늘은 야곱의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내 자손이 땅에 티끌같이 되어 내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해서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어, 야곱의 삶은 여러 가지로 조명이 됩니다. 어, 그 중에 하나를 생각해 본다면 삼촌 라반에게 열 번씩이나 속았다는 사실입니다. 어, 성경은 삼촌 라반이 야곱을 무려 열 번씩이나 속였다고 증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야곱처럼 꾀가 많은 사람이 열 번씩이나 속았다는 것이 선뜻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한두 번은 속을 수 있을지 몰라도 어떻게 해서 같은 일에 대해 무려 열 번씩이나 속을 수 있는 것일까요? 잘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야곱은 꾸역꾸역 그 집에서 일을 했습니다. 혹시 야곱은 숙명론자가 아닐까요? 아니면 체제 순응자이든지, 그도 저도 아니면 자신을 포기했든지, 도대체 야곱은 무슨 생각으로 사는 것일까요? 여러분, 우리는 야곱의 삶을 통해 놀라운 사실을 한 가지 발견하게 됩니다. 아, 그것은 야곱이 비록 자신을 끊임없이 속이는 삼촌을 위해서 일했지만 야곱은 자신에게 복 주실 이는 삼촌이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믿었다는 것입니다. 아, 야곱은 삼촌 너머에 있는 하나님을 보았던 것이죠. 그것이 야곱의 삶에 적중하였고, 어, 삼촌의 그 어떤 방해에도 불구하고 그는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아 어, 두 떼를 이루는 어, 믿음의 거장이 되었습니다. 네, 그렇죠. 야곱은 그렇게 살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예, 속아도 살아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피부치라고는 하나밖에 없고 의지할 이는 오직 삼촌밖에 없는 상황에서 야곱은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외통수 같은 삶을 살 수밖에 없었지요. 여러분, 우리의 삶이 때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살아야 하는 상황, 돌출구가 없어 보이고 막막한 상황, 앞으로도 얼마나 썩어야 할지 모르는 상황, 어쩌면 삼촌과 함께 살다가는 영원히 망하지는 않을까 하는 두려운 마음, 어, 그런 상황 속에서 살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는 야곱의 마음을 보기를 원합니다. 야곱은 삼촌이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반드시 자신을 복주실 하나님이신 것을 믿었던 것입니다. 그 근거는 근자감, 근거 없는 자신감이 아니라 그가 광야길로 도망할 때 꿈에 만나 주셨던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하나님 만난 야곱은 삼촌 때문에 내가 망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 때문에 내가 흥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때문에 흥하고 하나님 때문에 성공한다는 사실을 알았기 때문에 그는 묵묵히 일할 수 있었습니다. 기억합시다. 어쩌면 내 힘으로 벗어날 수 없는 환경일 수도 있습니다. 야곱처럼 이십 년을 그렇게 살아야 하는 환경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환경 속에서도 나를 축복하시는 하나님께서 나를 복주시면 나는 복의 사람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의 삶이 비록 힘들지라도 하나님만 바라보며 살아서 하나님이 이루시는 복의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